대한민국 스크린 골프 역사에 또 한 번의 강력한 샷 대결이 시작됩니다. 바로 오는 이십구일 이천이십오 유안타증권 GTOUR MIXED 일 차 대회가 대전 골프존 조이마루에서 화려하게 펼쳐집니다. 총 상금 팔천만 원, 혼성 최강전. 이번 대회는 총 상금 팔천만 원, 우승 상금은 무려 천칠백만 원. 남녀 프로 여든 명의 치열한 혼성 매치, 일 차 삼 차 메이저 성적 기준으로 선발된 실력자들이 명예와 상금을 걸고 한치의 양보 없는 샷 대결을 펼칩니다. 골프존 최상급 난이도 마스터즈 클럽 아일랜드 씨씨. 경기는 골프존 투비전 엔엑스 투어 모드에서 컷 탈락 없이 삼십육 홀 스트로크 플레이로 진행됩니다. 코스는 골프존 최상급 난도인 마스터즈 클럽 아일랜드 씨씨. 정확도와 집중력을 모두 요구하는 진짜 실력 승부의 장이 될 전망입니다. GTOUR vs 더블유지티오유알 실력자 총출동. GTOUR 출전 선수는 윤서준, 김홍택, 김민수, 최민욱 등 정규 투어 최강자들. 혼성 우승 경력의 염돈웅, 루키 이정우, 그리고 공태현, 케이피지에이 김찬우까지 출전 확정. 더블유지티오유알은 조예진, 홍현지, 박단유, 김한희 등 메이저 우승자 총출동. 여자 혼성대회 우승자 박사과, 신예 안소연, 양효리, 홍지우까지 실력도 케미도 폭발하는 MIXED 대회. 이 대회는 단순한 경기 이상의 재미가 있습니다. 남녀 프로들이 함께 펼치는 색다른 케미와 전략 대결, 그리고 골프 팬이라면 놓칠 수 없는 고수들의 코스 공략까지. 프로 골퍼들의 샷 대결 X 실전 심리전, 그 모든 것을 직접 확인해보세요. 스크린 골프 팬이라면 이번 GTOUR MIXED 일 차 대회는 절대 놓치지 마세요. 뜨거운 경쟁, 훈훈한 케미, 그리고 프로들의 놀라운 경기력까지. 이십구일 골프존 조이마루에서 열리는 명장면을 기대해주세요.